HLB 진양곤 회장의 감격의 눈물이 나왔습니다. 드디어 FDA 미팅 일정이 확정되면서 주가가 본격적으로 상승 시동을 걸었던 모습인데요. 오늘은 에프디에이가 어떤 식으로 미팅 일정을 확정했고 무엇을 논의하는지, 그리고 HLB 주가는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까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저희 코어밸류리서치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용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LB가 지금 제십사 회 인구의 날 국무총리 표창까지 수상을 했고요. 최근에는 에프디에이로부터 어떤 것들까지 진행을 했냐, 미팅까지 다시 잡기로 했어요. 미팅을 다시 잡으로 해서 가장 긴급한 미팅으로 칠월과 이 개월 이내에, 칠월부터 이 개월 이내에 답변을 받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개월 이내에 답변을 받아서 이 에프디에이의 지난 임상 삼 상 십칠 년간의 결과, 정수가 담겨있는 이 임상 결과를 가지고 이 개월 내로 다시 한번 승부를 보겠다. 신약 승, 승인 승부를 보겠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 거 결과 때문일까요? 최근에는 이제 HLB가 인구의 날, 어, 국무총리 표창까지 수상을 받았고요. 저출산 고령화 문제 때문에 또 이제 회사가 많은 기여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들도 나오고 있고, HLB 그룹 전체가 인구위기 해결을 위해서 굉장히 유기적인 협력을 강조했다라는 것 때문에 이번 정책 수혜 역시도 어떻게 보면은 HLB가 받아줄 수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약바이오 육성, 이게 또 이재명 대통령의 또 정부 정책 아니겠습니까? 바이오 육성에 따른 최대 수혜주가 또 HLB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 상황이다 라는 부분에서 오늘 역시도 이제 주가가 오만 이천 원에서 추가 상승을 보여줬고요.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지난 FDA 재심사 과정 속에서 HLB는 십이만 구천 원, 무려 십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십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다가 아, 에프디에이가 어, 또 약간 생산시설 문제가 있는데 하면서 주가가 빠지긴 했습니다만 이번에 다시 재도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주가는 충분히 구만 원대까지 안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은 십삼만 원까지 상승 돌파도 노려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만 원대 주가는 굉장히 저렴한 상황이고, 그동안 우리가 악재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모든 것들이 반영이 됐고 주가는 빠질 만큼 빠져줬기 때문에 충분히 가격대는 올라와 줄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게 현재 HLB의 주가 현황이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 있겠습니다. HLB 간암신약 미팅 일정 영향 같은 경우에는 현재 어떻게 되고 있냐, 타입 A 미팅을 받았습니다. 엄청나게 빠르게 가장 신속하게 에프디에이가 면담을 해주겠다 라고 했고, 기존에 이제 리보세라닙은 병용요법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캄렐리주맙과 리보세라닙을 병용으로 치료해가지고 임상 삼 상이 나쁘지 않게 나왔습니다. 적어도 한 이 차 치료제까지도 넘볼 수 있는 그런 임상 데이터가 나왔기 때문에 이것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내가 한번 삼 상 재도전 해보겠다. 이거 에프디에이와 신청 한번 노려보겠다라고 했고, 에프디에이가 이제 기존에 이제 이 차에서 어, 안 돼! 라고 했었던 이유 같은 경우에는 의약품 품질 관리 이런 것들 자료에 대한 피드백이 조금 부족했다라고 했고, 이번에 Type A 미팅이 칠월 중에 이뤄질 것이라고 이제 전망하고 있는데, 이게 피드백을 받기 위한 자리라고 밝혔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칠월 중에 실제로 이제 에프디에이와 협의에 들어갔습니다. 미팅 일정 진행 중입니다. 라고 진행 들어갔습니다. 라는 소식이 나오자마자 저는 바로 급등 쏠 것 같아요. 그 소식 나오자마자. 그랬다가 그 결과가 어떤 이제 보완 자료를 받는지도 이제 주목해야 되겠지만, 어쨌든 그 이슈가 나오자마자 저는 바로 급등, 상한가 이런 식으로 급등락이 보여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여져, 예상이 되고요. 글로벌 임상 삼 상에서 어느 정도 효능과 안정성이 입증이 됐고 기술력도 강조했고 투자도 많이 했기 때문에 에프디에이도 이것들을 참고해가지고 다시 한번 Type A 미팅 일정 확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행정 절차상에 이제 시간이 지연되고 있다. 이것이 이제 에프디, 그 HLB가 밝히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죠. 담관암 신약도 내년 여름 미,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허가를 받을 수 있도록 제가 도전하겠다 라고 해서 이 진양곤 회장이 다시 한번 밝혔고요. 신약 허가 관련돼서 이 리라푸그, 리라푸그라티닙, 리라푸그라티닙을 이게 이제 담관암 신약 후보 물질인데, 이것을 또 내년 여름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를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신약 후보 물질을 미팅을 하겠다라고 했고, 또 에프디에이와 하반기에 미팅을 또 잡아놨습니다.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올 하반기까지 이벤트가 좀 구체적으로 계속해서 일정을 잡아놓고 있는 상황이고요. 담관암 외에도 다른 암종으로 적응증 되고 확대하기 위해서 글로벌 임상도 연내에는 내가 착수하겠다라고 해서 연내에 또 이제 글로벌 임상 착수 소식도 기대해 볼 만한 이벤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조 공정이라든가 품질 문제 우려를 불식시킬 수 있게 이 협력사인 항서제약과 또 협의를 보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 오케이 받아들이겠다 라고 이제 한 상황이라서 미국 에프디에이의 승인 절차 어떻게 나올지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 외에도 담관암 신약과 어떻게 보면은 다른 패혈증 치료제까지도 도전을 통해서 글로벌 신약 제약 바이오 기업으로 다시 한번 거듭나겠다라고 진양곤 회장이 밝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리라푸그라티닙 같은 경우에는 혁신 신약으로 지정이 돼서 우선 심사 대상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임상 일 상 이 정도 이상 정도 결과만 좋으면은 아 이거는 혁신신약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혁신신약 진약이 되었기 때문에 신약 후보물질 이게 임상 결과만 좋다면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다, 이렇게 평가를 해볼 수 있겠고요. HLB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임시주총에서 HLB 합병안이 지금 통과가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HLB 생명과학이 HLB랑 합병을 하는 이유 같은 경우도 이번에 이제 HLB 생명과학한테 리보세라닙 판권이랑 수익성이 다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을 합병을 통해 가지고 법적 절차를 마무리하기 위해서다. 항암제 리보세라닙의 판권과 수익권이 통합이 됐다. HLB에 다 통합이 됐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HLB 주가가 상승 보일 수 있는 거고, 합병 조건 역시도 HLB한테 좀 유리하게 되었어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HLB 주가가 딱히 빠질 이유는 없습니다. 좋은 호재 소식들이 겹겹이 쌓여주고 있어서 충분히 구만 원대까지 단기 상승 보여줄 수 있다라고 평가를 내려볼 수 있겠고요. 자, 좋은 호재 소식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주가가 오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HLB 글로벌 자회사였던 HLB 생활건강도 유럽 뷰티 시장 계속해서 공략하고 있고요. 루마니아 시장 쪽으로 엘리샤코이, 미인실록, 테트라포스 같은 전체 브랜드 제품군 입중해, 입, 입점해가지고 동유럽에 판매를 하겠다라고 이제 나오고 있고, 루마니아가 이제 동유럽 최대 내수 시장 중 하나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흑해도 이제 인접해서 항만을 통한 물류 허브 기능, 이걸 통해서 유럽 전역에 진출하겠다라고 이제 밝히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HLB 주가는 아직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거겠죠. 자, 최근에는 좋은 소식들이 나왔고요. 이 이슈를 기회를 삼아서 여러분들 빠르게 수익 내고 나오시는 게 굉장히 좋은 HLB의 전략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HLB의 주가 전망 분석을 해드렸고, 오늘 영상도 좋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어밸류 리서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